4단계 거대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보스. 오. 와, 깔끔하게 바뀌었다. 3단계 거대보스는 분노가 600만이고 4단계 거대보스는 분노가 800만이다. 달걀귀신, 그슨대, 어둑시니. 하루에 150만씩 올릴 수가 있고 4일 동안 풀로 채우면은 3단계, 6일 동안 채워야 4단계를 뽑을 수가 있네요.
모든 건 계획대로야.
자, 저도 선을 해볼까요? 돈이 얼마나 들어간지 볼까요? 분노의 정수 하나 사용 시 분노 120만을 획득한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제 소환 시 400만원과 800만의 분노가 소비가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3단계가 300만원이니까요. 4단계는 400만원이죠. 4단계 거대보스 달걀귀신 한번 잡아볼까요?
내가 놓칠 줄 알고?
체력 800만. 겁나 높네.
기운이 없지.
헉, 방패도 돌려? 뭐야. 36만짜리 소환된 달걀귀신. 뭐야. 지 혼자 죽는데? 왜 죽는 건지 모르겠네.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얘들.
4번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36만. 주몽 쓰러졌습니다. 이야, 세다.
내 없어. 난 오늘 잘못 갈
자, 두억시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명까지 들고 왔어요. 아까는 부동명 없었는데.
짐꾼으로 딱
QW 소환하고 좀 가만히 있어 볼게요.
넌 확실하게
와, 체력 뭐야? 방패 바로 돌려버리네? 아니, 이게 맞나? 아, 근데 딜은 약하네? 딜은 왜 이렇게 약해? 얘 스킬이 없나 보다. 아니네? 뭐야. 뭐 던지는데? 뭐 집어 던지는데?
찾았는다.
사라지지 않는
본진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2번 3번 4번 5번 부대 6번 부대
자, 스킬 한번 써서 잡아보도록 할게요. 딜. 아, 근데 체력 장난 없는데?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야, 어디가?
망설임이 없어야 하지.
아, 저 땅바닥에 터트리는 게 딜이 세네.
0번
흔들릴 시간 없지.
야, 근데 왜 이렇게 세, 얘네들? 야, 붙어봐. 야, 세다. 엄청 세다. 맨 처음에 거대보스 나왔었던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6번 부대
아니, 근데 적각이 없으니까 쉽지가 않네.
당신은 실력이 있나요?
딜이 아프진 않다. 얘는 그렇게 아프진 않는데, 아, 근데 너무 단단해. 오. 그니까 딜이 세진 않는데, 야, 힐도 안 해 얘들. 와, 야, 이게 맞나? 지금 조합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조합이 뭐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아닌데, 야, 이게 이렇게 힘들어? 저항이 안 깎이는 것 같죠 지금? 데미지 15,000 들어가니까 저항이 안 깎이는 거네. 파동이랑 주방만 쓰니까. 파동 강주만 썼을 때 저항이 안 깎인다. 야. 빙벽 치고 잡아야겠는데 이거? 속성은 없습니다. 노템이야? 아, 얘가 4천왕 피스 주지? 맞다. 이거 지국 같은 걸로 하는 게 훨씬 편하겠는데? 지국에다가 최무선 이런 거 넣는 게. 그슨대 어둑신이, 이제 어둑신이 상용원이죠? 그슨대 일단 스킬 다 갈겨놓고 그슨대 체력 880만. 얘가 그나마 좀 낫네. 피 하나도 안 나는데. 야야야, 얘도 좀 아프다. 아, 방패 근데 너무 돌려 얘들. 아, 이거 아파. 야야, 왜 이렇게 세냐? 아, 지상인데 야차로 도발 어그로 끄는 게 훨씬 낫겠는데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센 거야 근데 이게. 힐을 요즘 너무 힐 메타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너무 요즘 억지 힐 메타 미는 것 같아. 대남 같은 거 써가지고 힐 박으면서 사냥해라 약간 요런 느낌이라. 저항도 안 깎이는 것 같고요. 이렇게 게임을 재미없게 계속 만들지. 아, 옛날에 거대보스 첫 출시됐을 때 막 빙벽치고 잡을 때 그때랑 이 느낌이 다르거든? 그때는 spec up이란 개념 자체가 별로 없었고, 지금은 템 둘둘 해가지고 명왕템 뭐 무슨 템 무슨 템 무슨 템 이렇게 해가지고 템 둘둘 했는데도 이거를 이렇게 못 잡는 거 자체가 좀 답답한데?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지금 오격수 섰거든요? 지국? 최무선? 군다리? 그 다음에 뭐야, 노부츠나? 그 다음에 바지를 이렇게 오격수 섰거든?
이 정도쯤 별거 아니지.
템도 좋아.
무딘 칼로는 아무것도
화신의
끝섭이니까. 아, 물론 별자리가 없긴 한데 어차피 몬스터 속성값이 없어요.
화신의 찾았는가? 저를 깨운 내 걱정은 안 해도
템이 엄청 좋아. 좋은데 이게 이렇게 안 잡히는 게 맞나?
필요한 게 있나요?
자, 조합에서 철괴리 인형을 넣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주도록 하지.
처음에는 넓은 면 나네.
2번 3번 4번 5번
빠져 빠져 빠져. 3세 빠져.
2번 3번 4번 0번 1번 2번 3번 4번 5번 부대
아, 방패 돌린다.
1번 2번 3번 4번 5번
이거 잡을 때 일부러 뭐야, 노부 뒤졌어요.
2번 3번 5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5번 부대
힐 있는데도 노부 터지는데?
저의 용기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겠어.
1번 2번 3번 부대 5번 부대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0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5번 부대
너무 뜨겁군.
지구천왕이 사망했습니다. 최무선이 사망했습니다. 야, 못 버티는데 이거?
3번 부대 5번 부대
화신의 찾아.
철계리 힐을 해도 터져. 애들이.
5번 부대
철계리 살아있고 화신이 살아있어도 터진다 그냥.
5번 부대.
내가 친히 도와줘.
spec up 해도 의미 없다고 하니까.
가끔씩 내게서
아니 이게 맞냐?
자질이 느껴지는
아니 이게 맞아? 23,000 주몽 살아있는데 맹획이랑?
자질이 느껴지는
가하는 데미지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야? 뭐 왜 터진 건지 모르겠어.
저를 깨운 목적이 뭐지?
가끔씩 내게서
내가
뭐 왜?
자질이 느껴지는
즉사기인가? 아니 뭐, 아니 무슨 보스, 진짜 보스몹을 들고 왔네? 아니 거대 보스인 건 알겠는데 진짜 보스몹을 만들어보면 어떡해. 우리가 원했던 건 이게 아니라고. 그냥 우기 피통 2배 그 정도 이제 그런 걸 생각한 거지. 아니 뭐야 이게. 체력 880만에다가 이거 청룡방패지? 청룡방패 하루 종일 쳐 돌리는 이게 맞냐? 눈알 붙는 것 같은데 이거 얘기하시는 거죠? 눈알 붙으면 이제 이게 딜이 들어가네. 눈알 붙은 애가 이렇게 눈 깜빡하면 와! 즉사기네? 즉사기네. 맹획 체력 2만인데 맹획 그냥 뒤져버리네?
철개를 들고 와도 이러네. 그슨대 못 잡아요. 그슨대 일단 못 잡고 달걀 귀신 잘 잡고 있으면 그슨대는 지금 현재 스펙으로 못 잡는다. 이 조합으로 일단 못 잡아.
화신을 찾았는가?
1번 2번 3번 4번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1번 1번 2번 3번 4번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자, 달걀 귀신은 쳐맞으면 옆에 체력 36만짜리 애기 달걀 귀신을 소환하거든요.
1번 2번 3번 4번
와, 걔 더럽게 많이 소환하네.
1번 2번 3번 4번 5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달걀 귀신을 소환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달걀 귀신을 소환을 하면은 애기 달걀 귀신을 소환을 하잖아? 그러면 애기 달걀 귀신을 죽이면 본체 체력이 얼마 정도 깎인다던가 이런 기믹이 있어야지 이제 이거를 잡는 의미가 있지. 뭐냐 이게. 뭐 디펜스 게임이야? 얘가 이제 가까이 다가오면 자폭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본진으로 다가오면 본진에다가 자폭을 해. 자폭을 이렇게 해서 피해를 입힌다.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아, 소환 개 더럽게 많이 하네 진짜. 근데 여기는 대신 힐이 있으면 좀 버티는 것 같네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열심히 잡고 철결이 힐로 버티면은 잡긴 잡히네.
4번
잡히긴 잡힌다 이거는. 달걀 귀신은 그래도.
1번 2번 3번
근데 재미가 없다. 재미가. 몹 잡는 재미가 없어.
1번 2번 3번 4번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뭐야 이게. <laughs> Infested 계란.
1번 2번 3번 4번 5번
아 진짜 거상은 적당히가 없는 것 같음. 이게 뭐냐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않아?
1번 2번 3번 4번 5번
계란은 그래도 철계리 힐이나 중력 힐이나 대만 남자 힐로 버틸 수 있고요. 그슨대는 못 버틴다. 즉사기 있어서.
어디 한번 놀아볼까?
근데 거대보스 3단계 3마리 다 저항이 안 깎이는 것 같아요. 강주박, 파동진, 지국, 그 다음에 최무선까지 이렇게 썼는데 네 가지의 저항 깎을 썼는데 피가 안 깎이는 거, 그러니까 저항이 안 깎이는 것처럼 보여서 깎인지 안 깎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게 청룡방배를 하루 종일 돌리니까 솔직히 모르겠어. 저항이 깎인지 안 깎인지 잘 모르겠어.
남쪽을 담당하는 내 걱정은 안
여기도 근데 데미지 자체는 약해요. 본진 어그로도 많이 안 심하고 그나마 얘가 제일 쉽더라. 근데 체력이 얼마? 아, 천만, 천만, 천만. 요즘 거상이 미는 거 첫 번째, 체력 몇백만, 천만짜리 보스 몹들. 두 번째, 힐 메타. 세 번째, 풀 저항각. 저항각 안 되는 메타. 요즘 요거 겁나 밀더라. 진짜 개패고 싶음. 보스몹 체력 어거지로 늘리고 방패 돌리고 우리 팀 아군에는 철결이나 중력 힐이나 대남 힐로 버텨야 되고
2번 3번 4번 5번
그 다음에 아무리 스킬 써도 저항각 안 깎이고.
2번 3번 4번.
속도가 떡칠.
벌써 지친겠.
1번, 2번, 3번, 4번, 5번.
용두사슴총을 획득하였습니다.
3번, 4번, 5번.